결혼이라는 두 글자 앞에서 우리는 참 복잡하고 어려운 감정을 느낍니다. 누군가는 결혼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압박감에 시달리기도 하고, 또 어떤 누군가는 아, 이미 결혼해버렸는데 내가 왜 그랬을까 라고 하면서 현실의 절망감을 느끼고 계실 수도 있을 겁니다. 이런 분들에게 제가 결혼은 좋은 거니 꼭 하세요 라고 하거나 결혼은 절대 하지 마세요, 피해야 됩니다 라고 말한다고 해서 그 마음이 해결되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결혼 생활을 하든 비혼으로 살든 아니면 이혼을 하든 우리가 관계의 주도권을 잃지 않고 항상 행복할 수 있는 태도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오늘 내용을 듣다 보면 내가 결혼 생활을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아마 지금의 그 막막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이미 많은 노력을 해보셨을 겁니다. 나에게 딱 맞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결혼한 이 남자가 믿고 계속 가도 되는 사람인가? 이것들을 밤새 고민하셨을 겁니다. 실제로 유튜브 영상 중에 절대 결혼하면 안 되는 남자 혹은 여자, 배우자 잘 고르는 법, 이런 내용들이 인기가 많은 걸 종종 보게 됩니다. 하지만 이 방향에는 명확한 한계가 있습니다. 생각해보시면 우리가 10년, 20년 같이 살았던 부모에게서도 항상 새로운 면을 발견해서 놀라곤 합니다. 그런데 같이 살아보지도 않고 나에게 맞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100% 확실하게 파악할 수 있을까요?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쩔 수 없이 좋은 배우자를 만나는 것에는 분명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변수, 소위 말하는 운이 작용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선택을 확률에만 맡겨두실 건가요? 따라서 가장 현명한 전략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운의 영역은 겸허하게 인정을 하되 우리가 100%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겁니다. 즉, 우리 자신의 태도에 모든 노력을 집중하는 거예요. 우리가 다이어트를 할 때 어떤 다이어트 약이 가장 효과가 좋은가, 어떤 연예인 식단이 가장 완벽한가, 이걸 찾아내는 것은 외부 요인에 집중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다이어트의 성공과 실패는 어떤 약이나 식단이 아니라 꾸준히 운동하고 건강하게 먹으려는 우리의 의지와 습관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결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배우자를 만나는가 하는 외부 조건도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건 어떤 상황 속에서도 관계를 건강하게 가꾸고 우리 스스로를 지켜내는 우리 내적인 태도일 겁니다. 완벽한 다이어트 식단이 존재하지 않듯 완벽한 배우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떤 상황에서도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는 좋은 습관이라는 것이 과학적으로 밝혀져 있죠. 마찬가지로 결혼을 성공적인 방향으로 이끌어가게 만드는 인간의 태도는 심리학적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그 5가지 핵심 태도에 대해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갖춰야 될 태도는 남편과의 관계에서 돌봄받는 자녀가 아닌 함께 책임지는 어른으로 존재하는 겁니다. 사실 가장 친밀한 관계인 부부 사이에서 우리는 종종 어린 시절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퇴행을 경험합니다. 퇴행이란 어른으로서 감당해야 될 책임감과 스트레스가 버거울 때 모든 것이 용납되고 보호받았던 어린 시절의 모습을 보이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면서 심리적인 안정을 찾아보려고 하는 거죠. 예를 들어 남편에게 어리광을 부리거나 애교를 떠는 모습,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는 내용입니다. 이건 아시겠지만 가까운 관계에서 자연스러운 심리 현상이에요. 이상하게도 부모님 댁에 가면 우리는 천진난만한 아이가 되어버립니다. 소파에 편하게 앉아서 엄마가 해주는 맛있는 밥을 먹기를 기대합니다. 어떤 측면에서는 이렇게 부모님 베푸는 사랑과 노동을 우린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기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죠. 문제는 우리가 이 편안하고 익숙한 자녀의 태도가 도를 지나칠 때 발생합니다. 우리가 남편을 남편으로 여기지 않고 매일 아빠나 엄마처럼 여긴다면 어떻게 돼버릴까요? 그 관계는 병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성숙한 어른의 관계는 일방적인 돌봄이 아니에요. 서로가 서로에게 기댈 수 있는 동등한 동반자가 되는 거죠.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뼈저리게 상대방의 도움이 필요할 때라도 상대방이 채워줄 수 없는 거라면 그 현실을 인정하고 스스로 극복해야 할 때도 있을 겁니다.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볼까요? 우리는 결혼 생활 안에서 남편에게 돌봄받는 자녀로만 있으려고 했을까요? 아니면 함께 책임지는 어른으로 존재하려고 했을까요? 두 번째 태도는 완벽한 상대를 찾으려 하기 전에 준비된 내가 되는 겁니다. 관계가 힘들어질 때 우리는 문제의 원인을 상대방에게서 찾으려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그건 가까운 관계일수록 그렇게 돼요. 바로 부정성 편향 때문인데요. 우리 뇌는 생존을 위해 10가지의 긍정적인 정보보다 단 한 가지의 부정적인 정보에 훨씬 더 강하고 예민하게 반응하도록 진화해 왔습니다. 이 부정성 편향 때문에 우리는 상대의 99가지 장점은 잊어버리고 단 한 가지 장점만 기억하게 되는 거죠. 저 사람 저 성격만 아니면, 저 습관만 고쳐진다면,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모든 문제의 화살이 외부, 즉 남편을 향해 있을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관계의 질을 결정짓는 건 상대방이 누구냐, 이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스스로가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느냐, 이것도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데 상대의 태도는 바꿀 수 없는 영향일 가능성이 높아요. 우리가 남편이 싫다고 해서 부품처럼 갈아 끼울 수 있는 건 절대 아니잖아요. 다만 우리가 어떤 태도로 상대방을 대하는지는 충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정서적으로 안정되고 남편과 타협할 줄 알고 책임감이 있는 그런 성숙한 사람이라면 관계를 건강하게 이끌어갈 확률이 매우 높아집니다. 최소한 남편이 정말 상식 밖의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 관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피해를 최소화하고 우리 자신을 온전히 지켜낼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다고 해서 모든 것을 참고 타협하라는 의미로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건 성숙한 태도가 아니라 우리 자신을 포기하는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폭력이나 중독, 반복적인 거짓말, 이런 인간의 존엄성을 훼손하는 절대로 타협해서는 안 되는 우리만의 기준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준비된 내가 된다는 것은 무조건적인 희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것이 수용하고 함께 노력해야 할 차이인지, 어떤 것이 단호하게 선을 그어야 할 잘못인지, 이걸 분별할 줄 아는 지혜를 갖추는 것을 포함합니다. 그래서 스스로에게 질문을 한번 해보세요. 나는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에 신경을 쓰고 있는지, 아니면 스스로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지를 말이죠. 세 번째로 우리가 갖춰야 될 태도는 갈등을 관계의 파탄이 아닌 관계를 조율하는 과정, 이렇게 인식을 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싸움을 위험이나 혹은 관계의 적신호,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갈등이 생기면 일단 피하고 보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이런 회피적인 태도는 어쩌면 당연한 것일지도 몰라요. 우리는 어릴 적부터 싸우는 것은 나쁜 것, 좋은 관계는 항상 평화로워야만 된다, 이런 것들을 무의식적으로 배워왔을 거예요. 특히 이러한 사회적 기대는 여성에게 더욱더 강하게 작용되는 경향이 있죠. 직장에서 자신의 의견을 직설적으로 표현하는 경우에 남성이 하면 솔직하고 추진력이 있다, 이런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 반면에 여성이 하면 까탈스럽고 예민하다, 이렇게 평가하는 경향이 많은 게 사실입니다. 이런 경험이 반복되다 보니 많은 여성분들은 자신도 모르게 갈등이 생길 수 있는 상황 자체를 위험으로 인식하고 어떻게든 피하려는 그런 방어 기제가 발달하게 되죠. 그리고 이 회피는 결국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곪아 터지게 만들게 됩니다. 그렇게 참고 참다가 사소한 일에 거대하게 폭발해버리는 상황 많이들 경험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가까운 관계일수록 갈등은 더 많이 일어나고요. 그 갈등을 평화적으로만 덮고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갈등은 넓은 의미에서 협상 과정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싸우면서 상대방과 많은 정보를 교환하게 돼요. 아, 내 남편은 이런 말을 할 때 깊은 상처를 받구나. 아, 우리 사이에 돈에 대한 이런 근본적인 가치관의 차이가 있었구나. 혹은 남편이 나한테 이렇게 할 때는 나를 방어해야 되겠구나. 이런 식의 정보를 교환하게 되죠. 이런 갈등과 싸움을 통해서 서로를 이해하고 끊임없이 협상하면서 관계는 이전보다 훨씬 더 견고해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갈등을 관계의 파탄으로 보고 어떻게든 피하려고 했는지, 아니면 갈등은 관계를 조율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으로 보고 부딪히려고 했는지 말이죠. 네 번째 태도는 관계에 대해서 성장 마인드셋을 가지는 겁니다. 심리학자인 캐럴 드웩은 사람에게 고정 마인드셋, 성장 마인드셋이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고정 마인드셋은 지능, 성격 이런 능력들이 타고나는 것이라 믿는 태도입니다. 반대로 성장 마인드셋은 노력하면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 이렇게 믿는 태도인 거예요. 이 관점은 관계에도 같이 적용이 됩니다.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은 우리는 성격이 안 맞아, 넌 절대 안 변해, 이렇게 생각하면서 쉽게 포기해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관계적인 기술, 대화법, 공감 능력 이런 것들은 물론 타고나는 것도 있겠지만 마치 우리가 근육을 키우는 것처럼 의식적인 노력을 통해 얼마든지 발전할 수 있습니다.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은 아, 우리 안 맞아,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 우리가 아직 조율이 필요하구나, 어떻게 하면 더 나아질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면서 방법을 찾습니다. 설령 지금은 힘들더라도 노력하면 앞으로도 좋아질 수 있다, 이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쉽게 포기하지 않는 거죠. 상대가 변하기를 계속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가 먼저 변하고 성장하는 걸 추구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관계의 주도권을 쥐게 되는 거죠. 물론 이 지점에서 왜 항상 나만 노력해야 돼? 라는 억울한 마음이 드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건 남편에게 굴복하는 게 아닙니다. 상대방의 변화에 내 행복을 맡겨두는 수동적인 태도에서 벗어나서 관계의 주도권을 우리가 가져오는 가장 강력하고 지혜로운 전략인 거예요. 이 차이는 남편과의 관계가 끝났을 때에도 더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은 역시 나는 안 돼, 잘못된 운명이었어, 이렇게 생각하면서 인생 전체를 비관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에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은 그 실패의 경험 속에서도 배울 점을 찾고 새로운 인생을 만들어 나갈 자양분을 찾아 나갑니다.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볼까요? 우리는 원래 안 맞는 사람이야 라는 결론을 쉽게 내리고 있었나요? 아니면 어떻게 하면 더 나아질 수 있을까? 이런 방법을 찾으려고 하셨나요? 다섯 번째 태도는 과정에 헌신하되 결과에는 집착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이 태도는 어쩌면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려운 것일 수도 있을 거예요. 결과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는 건 정말 쉽지 않죠. 하지만 이혼만은 절대 안 된다, 이 관계는 반드시 성공해야 된다, 이런 생각은 오히려 관계를 악화시킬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예를 들어 큰 싸움이 벌어진 이후에 우리는 빨리 화해하고 다시 좋은 관계로 돌아가야만 해, 이렇게 결과에만 집착하게 되면 어떨까요? 이 때문에 아직 상처가 아물지도 않은 상대방에게 섣부른 용서를 하라고 강요를 하거나 문제의 본질을 해결하지 않은 채 어설프게 갈등을 덮어버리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어찌됐건 화해는 하긴 했으니까 그 결과는 얻었을 겁니다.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지만 속으로는 계속 상처가 곪아가고 있을 겁니다. 가장 건강한 태도는 결과를 통제하려는 마음을 내려놓는 겁니다. 대신 오늘 하루 나는 이 관계 안에서 최선을 다해 좋은 사람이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그 과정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이런 태도는 우리를 두려움에서 자유롭게 만들고요, 더 솔직하고 건강한 관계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설령 그 관계가 언젠가 끝을 맞이하더라도 과정에 헌신했던 사람은 어떨까요? 나는 그래도 이 관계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했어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얼른 상처를 딛고 건강하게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스스로에게 물어볼까요? 우리는 이 관계가 실패하면 어떡하지? 라는 불안에 시달리고 있을까요? 아니면 오늘 나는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이것에 집중하고 있을까요? 어떠셨나요? 오늘 우리는 결혼을 성공적으로 이끌고 우리 삶의 주도권을 잃지 않을 수 있는 5가지 태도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관계 안에서 돌봄받는 자녀가 아니라 함께 책임지는 어른이 되어야 된다고 이야기 나눴습니다. 두 번째로는 완벽한 상대를 찾기 이전에 준비된 내가 되는 게 먼저라는 것. 세 번째로는 갈등을 관계의 파탄이 아닌 서로를 이해하고 관계를 조율하는 과정으로 봐야 된다는 것. 네 번째로는 관계 능력은 노력으로 발전시킬 수 있다, 이런 성장 마인드셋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결과에 집착하기보다 과정에 헌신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도 말씀드렸어요. 오늘 우리가 나눈 이 5가지 태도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사실 하나를 알려주게 됩니다. 진정한 행복은 결혼이나 이혼과 같은 삶의 조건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어떤 조건 속에서도 나를 지키고 성장시키는 내면의 태도에서 나온다는 걸 아셨을 것 같아요. 결혼을 하든 비혼으로 살든 혹은 지금 당장 이혼을 하든 우리가 이 태도들을 갖추고 있다면 우리는 어떤 조건에서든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겁니다. 당연히 어딜 가나 관계의 주도권은 따라올 것이고요.